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해석의, 해석학의 중요성을 인식하자. 예, 백 개의 처방을 공부하기에 앞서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해석 없이 인식의 변화는 하기 어렵습니다. 모든 학문의 시작이며 마지막은 해석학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태양지병이라는 문법 구조는 옳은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지금부터 요번 주 한번 태양지병이라고 하는 거, 요 한 구절을 한번 이렇게 차를 움직이면서 운행하시면서 한의원에서 시간 날 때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태양지병, 이것은 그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자, 금계요략에 보면은 풍지위병, 노지위병, 수지위병, 음독지위병, 양독지위병, 전근지위병, 우궐지위병, 황안지위병, 곡달지위병, 이렇게 자, 모모지위병 이와 같은 문이 문체가 아주 많이 나타납니다. 왜 나타났을까요? 왜 나타나? 이와 같은 문체가 일단은 문법적인 구조는 똑같은데 태양 대신에 이와 같은 명칭이 들어간 거예요. 왜 나타났을까? 이거는 제 그 주관인데, 주관적인 해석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태양, 태양지위 병이라고 하는 이것이 의미가 불투명하다는 것을 느꼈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이와 같은 풍지위병, 노지위병, 수지위병 이 자체가 병인의 개념으로 형성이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경의 문법체, 문법을 그대로 복사를 했지만 거기에 태양 대신 구체적인 어떠한 현상, 우리가 경험되어지는 실체적인 개념으로서 자리를 잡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와 같은 아직은 미숙하죠. 이건 뭐 음독, 양독 굉장히 미숙한 용어들이에요. 그러나 풍지위병, 노지위병, 특히 수지위병, 제가 이거 보고 아주 뭐 너무나 놀랬으니까 제가 나중에 그 수, 수론을 쓸 때 수지위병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놓고 금계요략을 딱 하는데 이, 이걸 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놀랬어요. 아, 이와 같은 개념은 굉장히 오래되었구나. 수가 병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용어를 쓴 거예요.
근데 중경서에는 이와 같은 문체로 돼 있는 게 없잖아요. 모호한 개념으로 앞에 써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표현하는데 문제가 있다로 느껴서 이렇게 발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나 여기도 이것도 금계요략에서 끝나고 뒤에 제병원운에 가서 이와 같은 문체로 돼 있지를 않아요. 또 새로운 방식으로 또 변해요. 풍수지위병이라고 하는 문법 구조는 올바르다. 태양지위병 이거는 문법적으로 문법상의 문제는 없지만 의미가 불투명한 반면에 태양지위병이라고 하는 문, 이 글은 문법 구조도 옳고 뜻도 다소 명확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례로 풍수지병의 그 문우를 고찰해서 해석하면은 풍과 수로 인해서 병이 되었다라고 해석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병인의 개념이 되죠. 그러니까 풍수, 음독, 정근, 황한 이와 같은 것은 병인이기도 하면서 어떤 경우는 병증을 나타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황한이라든가 정근이라든가 이것은 다소 병증에 해당되고 요것은 풍수, 풍과 수는 병인에 해당되잖아요. 이게 바뀐 거예요, 벌써. 그러니까 중경보다 중경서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보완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이와 같이 발전해 나가면서 중경이 굉장히 중요한 증후의 개념이 사라져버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 육경론 뒤에 나오는 글은 증후론, 증후론이에요. 중경서는 바로 증후학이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개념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굉장히 쉽고 간단하다. 우리는 이것을 배우기 위해서 이와 같은 복, 이와 같은 뭐랄까 후세의 이와 같은 개념을 한 번은 걸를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 이 가치를 이해를 하게 돼요. 좋은 거는 이렇게 주면은 잘 몰라요. 이게 장자에 있는 말인데 쉬운 거는 어렵게 주라 그랬어요. 쉬운 건. 그냥 주면은 못 지켜요. 그거를. 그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왜 자서를 하고 무슨 허사 쓸데없는 하고 뭐 말이 어쩌고 뭐 그런 말을 제가 왜 했겠어요? 이 가치의 중요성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어렵게 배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간단하니까. 벌써 이것만 해도 벌써 우리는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풍, 수, 어, 음독이 뭐지? 정근이 뭐지? 저도 몰라요. 그러나 증후론의 관점에서는 이와 같은 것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중경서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도 있죠. 이게 완벽한 게 아니니까. 후세 사람들도 완벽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변하면서 발전을 했, 다소 새로운 방법을 제시를 했, 했지만 반면에 중경의 좋은 점, 고대 사람이 인식하고 있는 정말로 중요한 점을 놓치기 시작하면서 너무나 지나친 방법론에 우리가 빠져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강과 요략의 문법 구조는 같지만 실질적으로 달라요. 풍수지위병과 태양지위병의 그 문법은 비록 비슷하지만 문의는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략에 빗대어서 비교를 하면은 태양지위 병인 병증자는 규명하기가 어렵다. 도대체 이 태양이 뭐냐? 금계요략에는 그것이 병인의 개념, 병증의 개념으로서 앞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한 반면에 이 태양이 이게 병인, 병증이냐 병인이냐 이게 문제가 되죠. 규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빗대어서 말하면은. 그리고 후세 사람들이 태양지병이라고 하는 말을 자기네들이 편하게 알아듣기 쉽고 전달하기 쉽게 해서 이렇게 저는 각색한 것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문법 구조가 좀 더 발전한 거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것이 왜 나타났느냐? 그만큼 중경서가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뭐 앞에서도 말씀드린 거지만은 육경은 분류를 위한 일종의 기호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분류를 위한 명칭이지 개념이지 그 자체에 너무 지나치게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수천 년 동안 그 의안을 답습해가, 답습하다가 기릭동동에 의해서 그것이 가명이라고 처음으로 제기가 됐어요. 뭐 이것은 이 방법에 대해서 옳다 그르다 뭐 지금까지도 뭐 비난하는 분도 있고 뭐 일부 찬성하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제가 자서에서도 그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육경변증론이 문제점도 있고 많은 우리의 어떤 그 생활을 생각을 제약하는 것은 맞지만 어느 날 갑자기 그것을 폐지해서 혼란에 빠지기보다는 그대로 놔두어서 인식하는 것이 오히려 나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실증을 근거로 해서 글을 봐야지 위탁의 문자에 접해도 우리가 거기에 미혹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육경변증론으로 책을 봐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대로 보시면 돼요. 다만 실증 구조, 실증의 그 기준으로 하고 거기에 나타난 실체적인 그 증상이라든가 처방이라든가 구체적으로 그것을 이해하면서 넘어가면은 이와 같은 가명, 앞서서 말한 명분들, 음양, 허실, 표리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릭동동은 이와 같은 주장했는데 내가 동동을 추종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육경의 이름은 경락을 가탁했기 때문에 가명이다. 이 말에 저도 같이 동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경변증론에 제가 마지막에 쓴 글은 기릭동동의 그 유치방 광해를 읽고 제가 그 쓴 글이기 때문에 그 총정리는 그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름은 사물을 가리키는 손가락과 같아. 근데 제가 그 작년에 그 책을 냈을 때 그 글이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저도 그 책을 처음에 이렇게 그 한문으로만 댁을 책을 쓰고 이거를 해석을 하고 했을 때 약간 업그레이드가 됐고, 요때 제가 그 카톡방에서 오픈 카톡을 하면서 그 또 교정을 했고, 요번에 또 유튜브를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교정을 했는데, 물론 어떤 거는 뭐 교정을 하지 않아도 큰 틀은 뭐 변하는 건 아닌데, 이 제강의 해석은 그 제강지혜라고 하는 글은 제가 조금 이렇게 자신도 없었고 이렇게 없앨까 버릴까 했던 글인데 그 그냥 그대로 그냥 놔두기로 했고, 요번에 제가 요 부분을 조금 고쳤어요. 예, 그 글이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름이 뭐냐?
사물을 가르치는 손가락이다. 앞서서 제가 설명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뭐를 가져오라 그러면은 이름을 부르면은 그 물건을 가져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물건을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과 실체는 같은 건 아니지만 그 이름을 통해서 실체를 우리가 이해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그 물건이 없으면은 가르치려고 해도 가르칠 수가 없다. 무기물이면 즉 욕기 소지나 미가도. 그렇잖아요. 아, 없는 물건을 어떻게 가르쳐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이라고 하는 건 실질적으로 어떠한 물건에 묶여 있는 거다. 이름은. 예를 들어서 백마는 백마라고 하는 물체에 묶여 있잖아요. 흑마는 흑마라고 하는 물체고 사과는 배가 아니잖아요. 과일, 가, 과일을 가져와라 그러면 과일 좀 먹고 싶다 그러면 사과 가져와도 되고 배도 가져와도 되고 귤도 가져와도 되지만은 예를 들어서 사과를 가져와 했을 때는 사과를 가져오잖아요. 사과는 구체적인 개념이잖아요. 과일도 물론 큰 의미에서 그러니까 과일이라고 했을 때 앞서 말한 대로 일종의 부호 같은 거, 기호 같은 용어죠. 그러니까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사물에 묶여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그렇지만 제가 그 조금 바꾼 게 바로 이거예요. 가명 또한 이름이다. 저 가명, 기호, 부호, 그 상징의 모호한 그 혐의를 가지고 상징의 모호지혐을 비록 면할 수 없지만 가명이라고 하는 것은 기호며 부호며 상징이며 모호한 그와 같은 혐의를 면할 수 없지만 이름은 이름이라는 거예요. 가명도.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무엇인가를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태양병 그 조문에서 예를 들어서 그 가르치는 바를 요구한다면은 반드시 제강의 증상에서 구하고 경락의 배속관계에서 구하면 안 된다. 이것이 제가 앞서서 설명한 대로 글 쓰는 작문의 법이면서 제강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A라고 하는 뭔가 규정된 것은 A가 속해 있는 글에서 그것을 규정을 해야지 그 밖에서 규정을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름만 그렇듯 함부로. 그러니까 이름이 같다고 그래서 막 갖다가 함부로 끄집어내다가 맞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경강부회죠. 태양지위병에서 갈지자를 주목해야 된다.
예로부터 많은 의사들이 제강을 해석하되 그 문우가 막히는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지자 해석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잘 살피지 못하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오독의 그 폐해가 어디까지 이를지 알지 못하니 가히 조심할 수, 조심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 소리예요. 이 갈지자, 태양지휘병에서 이 갈지자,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지자의 그 해석에 따라 해석 전체가 달라진다. 제강의 해는 두 가지의 뜻에 불과하다. 태양이 가르치는 바는 지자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어떤 사람은 지자를 관형격 조사, 그러니까 뭐뭇을 그냥 그대로 뭐 처소격 조사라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주격, 태양이 병이 되면 이것이 주격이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서 최인식 선생님이나 권순정 선생이나 이런 분들을 보면은 태양의 병이라는 것은 이렇게 피해갔어요. 해석을 잘 보셔야 돼요. 태양의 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했어요. 태양이 병이 되면 이렇게 해석을 안 했잖아요. 태양이 병이 되면 이것이 바로 주격 조사를 해석한 거예요. 물론 저는 조금 해석이 달라요. 자, 태양이라는 병은 뭐뭐이다. 관형격 조사. 최인식 선생은 태양의 병이라는, 권순정 선생은 태양의 병이란 이렇게 뉘앙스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주격, 태양이 병이 들면, 태양의 표기가 병이 들면, 태양의 경과 부가 병이 들면 이렇게 해석을 했잖아요. 이거는 문의의 문법 구조에 잘못된 거다. 예, 문법, 문법 구조에 잘못됐다는 거죠. 해석에 의해서 인식이 결정된다. 아, 그까짓 게 뭔데? 그게 아니죠. 문법은 작은 차이지만 그것이 지향하는 취지는 옳고 그름으로 나뉘어진다. 그러니까 헛개비, 망상 속에 시달리는 거예요. 태양을 실제하는 장기로 규정하는 순간 바로 망상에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규명하려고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진 해석들을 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이유로 그 사, 그 해석을 보면, 아이고, 두 번 썼네요. 예.
그 해석을 보면 그 사람이 주장하는 바, 그 사람이 빠져 있는 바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조금이라도 태양을 장기로 해석한 혐의가 있으면 이것은 제강의 뜻이 왜곡되어진 거다. 조금이라도 인식에 있어서 태양을 장기라고 생각하는 순간 조금이라도 혐의가 있으면은 이것은 제강의 뜻이 왜곡되어진다. 자꾸만 그것을 규명을 해야 되죠. 그런 이것을 극복하지 않으면은 그 많은 사람이 써놓은 해석들에 휘달리게 돼요. 자기가 주관을 못 보고. 물론 고전적인 해석에 주장하는 분들은 아, 저 사-, 이한영 저 사람은 억지다. 그건 뭐 자기만 그 저렇게 주장해도, 물론 학설이라고 하는 거는 다 개인 개인이 그 주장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 기존에 있는 말들은 해석들은 뭐 여러분이 뭐 신물나게 들여왔기 때문에 또 반론을 제기하는 사람도 필요하잖아요. 예, 그런 관점에서 뭐 이해해 주셔도 됩니다. 자, 태양은 제강의 증상을 가리킨다. 이게 제 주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지병, 태양지병, 맥부, 두항강통, 오한을 역해, 어, 역해해도 돼요. 태양, 두항강통, 오한을 태양병이라 한다. 요 지자가 이렇게 앞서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주체가 되는 거예요. 자, 순회 그대로 태양병을, 태양병을 말하자면 이와 같은 것이다. 이럴 때는 주체가 이렇게. 그러니까 역해의 주체는 증후고 순회의 주체는 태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죠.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태양지병은 태양이라는 병은, 그러니까 태양이라는 병은 맥부, 두왕, 강통이, 오한을 말한다, 가리킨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무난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논어 그 학이시십장의 그 첫 구절에 주자가 해석을 보면 학지위원은 가게하라 이렇게 했어요. 학이라고 하는 말은, 하는 말은 깨닫는 거다. 뭐, 그러니까 잠깐, 아니야, 본받는다, 효다. 학지위원은 효야라, 본받는 거다. 후각자가 선각자를 본받고 이런 해석을 했어요. 거기서도 뭐 학지위원은 학이라는 말은 본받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학의 말대문, 그러니까 옛날 투로 말하면 학의 말대문 본받는 거다. 그러니까 태양지위 병은 태양의 이렇게 병이라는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해도 요즘 말로 편하게 하면 태양이라는 병은 뭐뭐뭐뭇을 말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런데 저 태양 제강 해례 중에 여러 사람들의 해석에 보면은 태양으로서 지시하는 명, 무엇을 가르친다. 저와 같은 증상을 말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어떠한 증상이 나타나면 이것은 태양병이다, 양명병이다, 소양병이다. 이것은 옳지만은 태양이라고 하는 어떠한 실물 장기의 병이 되면은 이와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는 것은 옳지가 않다는 거예요. 예. 앞에 앞서도 뭐 한 설명을 반복적인 거니까 한번 지나가는 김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가 글을 쓰면서 뭐 중국 학자들 뭐 조금 많이 또 공격도 하고 그러지만은 제가 공격한 분들은 반어법으로 쓰면은 그래도 제가 존경했고, 예, 그런 분들이 태반이에요. 좋아했, 조, 존경했으니까 그분들을 글을 읽고 그랬죠. 그리고 제가 차인 선생님도 개인적으로는 친분관계가 있어요. 굉장히 겸손하시고 학자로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 진, 그 진솔하시고 거짓이 없는 분이에요. 그렇지만 그분의 그 학설에 대해서 제가 그 문제 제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것 같다. 예. 자, 최인 선생님의 해석을 보면은 그 제강에 대한 해석은 맞아요. 경락의 설을 취하지 않고 제강의 상을 취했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밑에 그 해설에 들어가면은 그분이 가르치는 것은 경락을 취하고 장부에 배속된 걸 그대로 그 취했어요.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극단적인 예로 수소음은 심에 속하기 때문에 속하고 족소음은 신에 속하니 소음병이라고 하는 건 심신 기능의 쇠약을 가지고 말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신 거예요. 저는 이와 같은 것이 옳지 않다고 보는 거죠. 이것은 옛날 방식의 해석론이에요. 우리가 이와 같은 논리에 길들여져 온 거예요. 이제는 이와 같은 해석을 극복하자는 거예요. 이건 아무런 근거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명분, 이름에 빠져서 해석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 선생님은 우리 그 한의학의 그 대표적인 선생님이잖아요. 그 당시에 그 저희가 학교 다닐 때 그 최 선생님은 은퇴하셨지만 최 선생님하고 그 안병국 선생님은 그 한의학 그 자타가 인정하시는 최고의 그 한학자세요.
당대에 뛰어났을 뿐만 아니라 그 안명국 선생님 같은 교수님 같은 경우는 의학입문이라고는 해석을 그 십여 년에 걸쳐서 그것을 번역해내신 분이고, 어느 누구도 그분들의 어떤 학술적인 그런 것, 한문적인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은 뭐 따라갈 수가 없어요. 저는 뭐 그런 그분들에 비하면 택도 안 되고요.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분들의 문제점을 찾는다면은 역사의 그 전환기에서 우리들로 하여금 나아갈 길을 너무 지나치게 고전 귀향적으로 돌려놨다는 거예요. 심지어 안병국 선생님은 강의할 때 두 시간 강의를 하는데 저희들한테 전공문맹자라는 말을 이백 번 하셨어요, 보통. 그것을 우리 친구들이 도대체 몇 번 하나? 전공문맹자. 너희들이 하, 한의학을 하면서 한문을 모르니까 전공문맹자라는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죠. 우리는 한글 세대잖아요. 그리고 학교에서 기껏해야 논어 한 학기, 반 학기 배운 걸, 반 학기 배운 게 단데 어떻게 그 많은 고전을 읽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한문을 몰라서 전공 문맹자가 아니에요. 앞서 말한 저와 같은 논리에, 논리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글을 못 본 것이지, 고전이 올바르게 표현이 돼 있으면은 밤잠을 가리지 않고 한문 해석, 자전을 갖다 놓고 해석을 하고 그걸 공부했을 거예요. 그분들은 이것을 이해를 못 하신 거예요. 그분들은 전부 다 우리 한의학의 대선생이지만은 중경을 계승하면서 명분에 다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옛 껍질을 벗어나지 못해서 하물며 그 후배들은 어떻게 했어요? 우리들은 다 그걸 추정한 거죠. 이거를 깨자는 거예요. 심지어는 다 그 이름에 미혹돼 가지고 그 사실을 증거를 하되 조문의 증상에서 찾지 않고 내경에서를 끄집어다가 뭐 눈을 얘기했잖아요. 이걸 깨자는 거예요. 마침내 뭐라 그랬냐면은 어떤 사람도 해서 거름병은 간양 허증이다. 이거 전부 다 제가 민족신문인가 거기서 이런 거 다 봤어요. 하다가 구글에서 검색하다가 어떤 사람은 간상화증, 그 잘못을 지적하지 않고 그대로 그 오류를 답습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해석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개혁하지 못하면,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지 못하면 우리는 언젠가 외부 세력에 의해서 제재받게 된다. 그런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여러분 한번 깊이 간양허증, 간상화증, 이, 여러분 이거 어떻게 규명하실 거예요? 상화라는 건 도대체 뭐예요? 군화는 뭐고? 아, 저도 내경 읽었어요. 모르겠어요. 갖다 물론 저도 이와 같은 흉내를 낼 수가 있죠. 비판 하나 제가 좀 해, 하겠습니다. 저는 뭐 신문 같은 건 뭐 거의 보지도 않고 그러는데 제가 글을 쓰면서 도대체 다른 사람 어떻게 쓰나 하더니 민족 뭐, 뭐 신문에 저는 뭐 그런 표현 자체도 민족이란 말을 좋아 안 하니까 옛날보다도 갈수록 땅굴을 더 파요. 자기네들만 아는 용어. 한의사인 저도 몰라요. 그와 같은 용어를 막 갖다가 다 도배를 해놨어요. 그게 학문이에요? 다른 사람이 보면 그거 어떡할 거예요, 그거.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들은 우리 한약을 몰라서 그런다. 그와 같은 논리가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선 교과서라든가 논문이라든가 책 같은데 이와 같은 용어를 함부로 앞으로는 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존의 육경변증론과 다른 방법을 제시한 기릭동동의 유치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